자기주도 학습을 도와주는 키위수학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자, 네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이제 학습할 내용은요, 삼각형의 내심. 그래서 이제 내심을 배운 다음에 어디다 응용할 것인지 요 응용 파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내심을 먼저 정의를 해야 되겠다. 그죠? 그럼 내심을 먼저 보시면, 자, 여기 있는 요 원에 요 삼각형에 지금 이제 내접하고 있는 원이 있죠? 요 원에 이 원을 이제 우리가 예, 내접원이라고 하는 것이고, 이, 내, 이 내접원의 요 중심을 이제 우리가 내심이라 한다 이겁니다. 그죠? 자, 그럼 이제 정의를 먼저 읽어보시면, 자, 내심. 그래서 이 삼각형의 세 변이 한 원에서 접할 때, 그럼 자, 세 변이면 이제 여기 에이비, 그다음에 비씨, 그다음에 씨에이, 요 선분 세 개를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죠? 여기 세 변인데, 요 세 변이 요 원에 자, 각각 접하면서 만나고 있죠, 그죠? 요때 요, 자, 원을 내접원이라고 하는 것이고, 요 내접원의 중심을 이제 우리는 내심이라 한다. 예, 뭐 용어 정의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그죠? 그럼 이제 중요한 건 성질이지, 성질. 그래서 요 성질이 되게 중요하게 되겠는데, 성질. 그래서 삼각형의 이 세 내각의 이등분선이 요 내심에서 만난다는 사실입니다. 예, 이게 뭔 얘기냐? 지금 이 얘기죠. 그래서 자, 그럼 여기 이제 각이 A가 있고 각 B가 있고 각 C가 있는데, 자, 여기서 자, 이렇게 이 각을 이등분하면서 날아가는 요 이등분선이 이렇게 쭉 날아갈 거야, 이게, 그죠? 예, 이렇게 날아가고, 또 B, 각 B도 이등분하면서 날아가는 요 선이 날아갈 것이고, 각 C도 이렇게 날아가면서 요 각의 세 각의 이등분선이 만나는 여기가 바로 내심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요 X랑 Z가 같다는 얘기고, 그죠? 요 X랑 Y가 같다는 얘기고, 그다음에 Z랑 Y가 같다는 얘기지 지금, 그죠? 예, 그래서 삼각형의 요 내심에서 세 변에 이르는 거리는 같다. 요 이제 이걸, 이 말을 당연하게 알아들어 주셔야 되겠어요, 그죠? 이게 내심이기 때문에 그러면 각 변에 이르는 자, 요 세 변은 뭐가 되겠어요? 이 원의 입장에서 보면 얘는 지금 다 반지름이잖아, 반지름, 그죠? 반지름은 당연히 같을 수밖에 없지, 그죠? 그래서 이 거리가 같은 이유는 딱 한 가지야. 이 내접원이 이 내접원의 이 반지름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반지름이기 때문에, 반지름 같으니까, 그죠? 예, 그래서 자, 요 두 가지 성질 잘 기억해 둡니다. 첫 번째, 자, 이 세 내각의 이등분선이 바로 내심에서 만난다는 사실이고요. 그 다음에 요 내심 입장에서 보면은 내심에서는 세 변에 이르는 거리가 같은데 그 이유는 자, 이게 바로 뭐기 때문에? 예, 반지름이기 때문에, 반지름이기 때문에, 그죠? 예. 자, 그럼 이제 중요한 건 뭐예요? 응용이지, 응용. 응용을 잘해야지, 그죠? 자, 그럼 이제 응용을 보시면, 자, 첫 번째 공식을 먼저 볼까요? 그래서 자, 그럼 점 I가 이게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래, 내심. 그죠? 이렇게 이제 정의를 줬다는 얘기는 얘가 지금 내심이란 얘기입니다. 내심. 예, 그럼 이럴 경우에 자, 첫 번째 요 공식 먼저 보자. 그래서 이 각 X, Y, Z를 더한 게 요게 구십 도래요. 구십 도. 어, 구십 도가 된다네. 자, 그럼 이제 X, Y, Z를 한번 정리해 봅시다. 그럼 이제 우리는 여기다 이렇게 표시했어요. 그래서 요 속이 꽉 찬 땡, 그다음에 속이 비어 있는 자, 요 동그라미 땡, 그다음에 여기 네모. 이것도 이렇게 자, 각 A, B, C라고 했었고요. 각 A, B, C.
그럼 각 A, B, C를 반으로 절반으로 날아가면서 자, 여기서 쭉 만나게 되는 요 선이 뭐예요? 요게 각의 이등분선이지, 그죠? 각의 이등분선이 만나는 게 뭐라고요? 그게 이 내, 내접원의 외심, 내심이라고, 내심, 그죠? 요게 그럼 I, 이게, 이게 내심이란 얘기지, 내심. 그렇죠? 예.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게 요 삼각형 에이비씨에, 그죠? 각 A, B, C 얘를 이제 반으로 날아가면, 반으로 나누면서, 그죠? 이렇게 날아가는 각 각의 이등분선이 당연히 자, 내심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그죠? 당연히 요 각 A는 각 에이비씨는 삼각형의 내각이기 때문에 각 A 플러스 각 B 플러스 각 C는 당연히 이건 백팔십 도지, 그죠? 백팔십 도. 근데 자, 얘는 이제 어떻게 구분할 수 있냐면 자, 요 동그라미 점으로 구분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죠? 그래서 동그라미 점점 이게 이제 각 이등분선이니까요. 그 다음에 각 B는 자, 동그라미 비어 있는, 그죠? 땡 땡에 요 두 개. 그 다음에 각 C는요, 얘는 네모 두 개. 이렇게 이제 분할할 수 있다는 얘기고, 얘가 얼마라는 얘기야? 얘가 백팔십 도라는 얘기니까. 자, 그럼 이제 우리 한번 거기다가 어, 명명을 한번 해보자고. 그래서 얘를 X, 얘를 X라고 하고, 얘를 Y, 얘를 Y라고 하고, 얘를 Z, 얘를 Z라고 하게 되면, 그죠? 어떻게 적을 수가 있어요? 음, 얘는 이엑스, 그 다음에 얘는 이와이, 그 다음에 얘는 이제트라고 적을 수 있는 것이고, 얘가 백팔십 도란 얘기니까 결국 이제 이로 묶어내면, 그죠? 이로 묶어내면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요게 백팔십 도가 되는 것이고, 그럼 양변 이제 이로 나누게 되면 얘가 자, 구십 도가 된다는 사실을 쉽게 알 수가 있지, 그죠? 자, 그래서 자, 요 공식 X, Y, Z, X, Y, Z가 뭐야? 지금 여기서 X, Y, 요 Z, 여기를 얘기하는 거죠, 지금, 그죠? X, Y, Z를 자, 합친 것은 몇 도다? 구십 도라는 사실을 이렇게 쉽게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럼 이제 각도 얘기를 계속 해봅시다. 그래서 그럼 이제 두 번째 얘기는 뭐냐면 각도 비아이씨, 그죠? 각도 비아이씨는 뭐야? 여기가 B죠, 여기가 B. 그래서 비아이씨는 지금 요걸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그럼 요각 말하는 건 요각, 요걸 얘기하는 거죠. 얘는 각 A랑 비교해 보면 요 각 A가 지금 여기잖아, 지금 여기죠, 여기. 예, 여긴데. 예, 이게 뭐야, 그죠? 예, 여긴데 지금, 그죠? 여긴데. 자, 얘랑 비교해 보면 자, 이런 이제 이런 성질이 자, 나타난대요, 그죠? 자, 이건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 그럼? 예. 근데 우리 자, 이 각의 이등분선을 끝까지 한번 연장해 보자. 그래서 각 A를 이등분하면서 날아가는 요 선을 자, 이렇게 한번 연장해 봅시다. 그래서 이, 이 점을 이제 우리가 D라고 한번 자, 얘기해 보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자, 맨 처음에 각 에이비씨, 각, 각 비아이씨. 자, 요걸, 요걸 먼저 한번 정의해 볼게요. 각 비아이씨를 지금 자, 뭐 구십 도 플러스 각 A의 이분의 일이라고 정의했으니까 자, 여기가 어떻게 정의되는지 한번 보자는 얘기 한번 정리해 봅시다. 그래서 각 비아이씨는 그럼 얘는 어떻게 정의할 수 있어요? 자, 얘와 요 일 번과 요 이 번, 그죠? 얘를 합친 게, 얘랑 얘를 합친 게 각 비아이씨라고 볼 수가 있지, 그죠? 그래서 일 번이랑 이 번을 합친 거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요 일 번은 왜 일 번? 일 번은 자, 우리 요 선에서 보면 요 선분 에이디 입장에서 보게 되면 선분 에이디 입장에서 보면 요 전체가 지금 백팔십 도거든. 백팔십 도, 그죠? 요게 백팔십 도인데, 자, 우리가 계산하고 싶은 자, 일 번 요 각을 계산을 하려면 얘를 빼면 되겠다. 그죠? 근데 얘는 어떻게 정의할 수 있냐면 얘는 자, 우리 삼각형 A B I 입장에서 보면, 그죠? A B I 입장. 그럼 얘 한번 칠해 볼게요. 아, 이게 헷갈리네. 그죠? 그래서 각 A 삼각형 A 그 다음에 I 그 다음에 A. 아, 요 입장에서 보게 되면 이 삼각형의 내각이 하면 백팔십 도잖아. 그죠? 그러니까 자, 이제 우리가 지금 정의하고 싶었던 자, 여기에 요 각을 정의한다면 요 x랑 y를 뭐에서 빼주면 되겠어요? 백팔십 도에서 요 마이너스 자, x 플러스 y를 빼게 되면 요 각이거든, 이게. 그죠? 그럼 결, 결론은 뭐냐? 그럼 자, 여기는 어떻게 정의가 되냐? 요 일 번 어떻게 정의? 일 번은 자, 얘가 x 플러스 y여야지. 자, 요 두 개를 합치면, 그죠? 얘와 얘를 합치면 백팔십 도가 될 테니까 자, 이게 엑스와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죠? 그럼 얘가 x고 얘가 x고 얘가 y야 지금. 그죠? 그럼 이제 그 두 개 합친 게 바로 얘랑 같다는 얘기지. 그죠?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또 정의할 수 있냐면 우리는 동그라미 일 번이 뭔지 알았어. 그래서 얘는 각 비에이아이죠. 요거 좀 지운 다음에 가보자. 와, 이게 뭐 설명이 되게 어렵네. 그죠? 예, 그래서 자, 여기 한번 지운 다음에 가봅시다. 자, 그래서 여기가 X, X, 여기가 Y, Y, 여기가 Z, Z였고요. 요렇게 이등분선, 어, 각을 이등분하는 이등분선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D점이라고 했었고, 그죠? 자, 여기가 지금 몇 도인지 알고 싶었는데, 여기가 백팔십 도 마이너스 X 플러스 Y여서 얘가 X 플러스 Y라는 걸 알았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자, 여기 각 X, 그 다음에 각 Y, 얘를 두 개를 더한 게 자, 얘라는 사실을 알았어, 지금, 그죠? 예. 얘라는 사실을 알았어, 그죠? 그래서 얘를 이제 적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적으면 되냐면 얘는 각 비에이아이 플러스 각 에이비아이란 걸 알았고, 그죠? 여기 이제 똑같이 동그라미 이 번, 그죠? 자, 얘, 얘가 아까 동그라미 일 번이었고 얘가 동그라미 이 번이었잖아요. 그죠? 같은 논리로 하면 얘도 자, 여기 있는 요 x 플러스 z가 되겠지. x 플러스 z, 그죠? 예. 그럼 x 플러스 z란 거는 자, 우리가 어떻게 정의할 수 있냐면 자, 얘잖아, 얘. 그죠? 자, 얘랑 얘를 더한 게 바로 예, 얘란 얘기잖아, 지금. 그죠? 자, 얘랑 얘를 더하면 얘가 된다는 얘기지, 그죠? 자, 얘부터 한번 적, 얘, 얘부터 한번 적어보자. 그러면 얘는 아이씨에이네, 그죠? 그래서 동그라미 이 번은 각 아이씨에이가 되겠고 플러스 예, 얘는 뭐예요? 아이에이비, 아이에이씨가 되겠네요. 그죠? 각 아이에이씨. 이렇게 딱 이제 적어, 적어놓고 보니까요. 이제 뭘 할 수 있냐면 각 비에이아이, 각 비에이아이가 뭐야? 각 비에이아이가 뭐야? 각 비에이아이가 얘지, 그죠? 요거. 그 다음에 각 에이비아이가 뭐예요? 에이비아이는 얘지. 예.
그다음에 각 아이씨에이는 뭐야? 아이씨에이는 얘지. 아이씨에이. 자, 그럼 이제 우린 뭘 할 수가 있냐면요. 아까 우리 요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여기서 그죠? 얘가 구십 도라는 사실을 알았단 말이야. 그죠? 아, 그러니까 얘가 얘가 몇 도란 얘기야, 이게. 아, 요 위에 있는 첫 번째 유도한 공식이 여기서 바로 쓰이네요. 그죠? 얘가 구십 도란 얘기고, 그죠? 그다음에 여기가 지금 이제 각 A인데 각 A를 이 등분하면서 날아가는 게 자, 요 엑스엑스란 말이죠. 근데 각 아이에이씨. 그럼 아이에이씨는 얘잖아, 얘. 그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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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죠? 요거는 자, 당연히 요 각 A의 몇 분의 몇이에요? 절반이지, 절반. 그러니까 당연히 얘는 예, 플러스 이분의 일 A라고 적을 수 있는 거니까 아, 이 얘기였네. 그죠? 그래서 어, 상당히 <laughs> 어려웠는데 결국 자, 비아이씨 얘 말이야. 얘. 얘는 얘는 구십 도 플러스 이분의 일 A, 구십 도 플러스 요 이분의 일 A라고 이렇게 정의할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그죠? 예. 그럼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만약에 시험을 보게 된다면 이제 우리가 시험을 보게 되겠지만 이걸 시험장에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어요? 시험장에서 이걸 바로 떠올리긴 쉽지가 않지. 그 다음에 시험장에서 이걸 증명하기도 쉽지가 않고, 그죠? 그러니까 어, 만약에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 주어지게 되면 요 내심의 성질이 자, 이런 게 있다는 거를 자, 평상시에 잘 기억을 하면서 요 내용을 정리를 해야 된다는 얘기야, 이게. 아시겠죠? 예. 자, 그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요 이제 면적을 구하는 건데 요건 이제 어렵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자, 한번 지워볼까요? 이거 지워보고. 이제 위에, 위에서 이제 아까 우리가 봤는데 매, 내심은 내심은 뭐예요? 내심은 각 변의, 그죠? 각 변의 이르는 거리가 같다고 했었죠, 그죠? 그래서 요 각 변에 저 이렇게 쭉 연결해봐, 이렇게 쭉 연결하고 얘가 이제 이렇게 수직으로 만날 것이고요. 그다음에 얘도 이렇게 연결해봐. 이렇게 수직으로 만날 것이고요. 그다음에 얘도 이렇게 쭉 연결해봐요. 이렇게 수직으로 만날 것이고, 이제 삼각형 요 에이비씨라는 것은 결국은 그럼 이제 요 세 개의 삼각형의 합이라고 이게 에이비아이 요 삼각형과 그럼 에이비아이의 그 면적은 어떻게 구하나요? 그럼 여기도 한번 우리가 정해보자. 얘가 변의 길이가 A, 그다음에 여기는 B, 여기 C라고 한번 정해보자. 그럼 자, 삼각형 에이비아이의 면적은 이분의 일 곱하기 요 밑변 A의 높이. 자, 높이가 이제 여기 반지름 R이지, R 그죠? 예, 이렇게 이제 정의가 되는 거니까 결국 요 삼각형에서는 이분의 일 곱하기 자, 밑변 A 곱하기 R, 여기 이제 요 삼각형 에이비아이의 면적이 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삼각형 아이비씨의 면적, 그죠? 얘를 또 더해주면 자, 이제 삼각형 하나 면적이 또 차는 거잖아, 그죠? 얘는 여기가 지금 B니까 B 곱하기 R에 이분의 일 하면 되겠다, 그죠? 자, 그럼 어떻게 적으면 되겠어요? 얘도 곱하 얘는 더하기 이분의 일 B 곱하기 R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다, 그죠? 그 다음에 자, 이제 나머지 세 번째 삼각형이 얘지. 에이아이씨, 그죠? 예. 그럼 이 세 개의 삼각형을 더하면 결국 이게 삼각형 에이비씨의 면적이지 않겠냐 그 얘기죠. 그럼 얘는 어떻게 계산하면 돼요? 자, 밑변 지금 C니까 그죠? C 곱하기 R, R에다가 이분의 일 하면 되지, 그죠? 예, 그래서 자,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C의 자, 높이 반지름 R이 되는 거지, 그죠? 그럼 요거 딱 깔끔하게 정리하면 여기 각각 항에 이분의 R, 이분의 일 R, 그다음에 이분의 일 R이 있으니까 그죠? 이분의 일 R을 앞으로 빼내는 거지. 이분의 일 R을 앞으로 빼내면 어떻게 되는 거야? A 플러스 B 플러스 C. 요게 삼각형 에이비씨와 자, 면적이 같다는 얘기니까 요렇게 자, 모일 때요. 모일 때, 내심일 때, 그죠? 그래서 이 내심일 때 요 일 번, 그다음에 이 번, 요 삼 번에 요런 성질이 자, 성립한다는 사실을 알고 자, 이제 이런 그 관련된 문제가 나오면 내심이면 요 이제 세 개를 당연히 물어볼 거예요. 그죠? 자, 요거를 접근할 수 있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죠? 상당히 쉽지 않을 거예요. 그죠? 자, 이제 요거랑 관련된 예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예제. 자, 예제를 한번 볼게요. 음. 여기 이제 예제를 오른쪽에서 한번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죠? 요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바로. 자, 첫 번째 문제 일 번. 이 점 I가 내심이래. 그럼 내심하면 이제 떠오르는 게 있어야 돼. 그죠? 자, 근데 여기서 뭘 줬냐면 각 A, I, C 얘를 갖다가 백이십 도라고 줬습니다. 요걸 딱 주면 이제 뭐가 생각나야 돼요? 자, 그럼 이거 우리 한번 떠올려 보자. 그럼 여기가 여기가 각 B인데요. 자, 각 B와 그다음에 여기가 각 C라고 한번 해보자. 그럼 각 C를 우리가 어떻게 정의하냐면 각 C는 각 C는 구십 도. 이게 만약에 내심일 경우에 내심일 경우에 구십 도 플러스 이분의 일 B라는 걸 지금 방금 우리가 정의했단 말이죠. 그죠? 자, 근데 요 각 C를 지금 백이십 도라고 준 거야, 지금. 그죠? 그럼 얘는 구십 도 플러스 자, 이분의 일 B인데 이분의 일 B가 여기서 지금 X라고 준 거지. X. 그죠? 예, 그러니까 이게 X가 되겠지. 아, 그럼 이건 뭐야? X는 자, 백이십에서 구십을 빼면 되겠네. 그럼 삼십 도 이렇게 이제 구하는 자, 내심의 성질을 정확하게 딱 이해하고 걔를 기억하고 있는 학생은 이렇게 그냥 일 초 만에 푸는 문제인데, 자, 이거를 만약에 내심도 모르고 내심의 성질을 그냥 보고 스치고 지나가면서 난 자, 그게 체화가 안 되는 수험생이라면 이 문제 그냥 백날 삼, 뭐 삼십 분 삼백 시간을 쳐다봐도 이 문제 풀 수가 없는 거지, 이게. 그죠? 예, 그러니까 자, 내심은요, 이렇게 아까 전 같이 그림을 그려보면서 그 성질을 내가 딱 기억을 해야 돼. 그러면 그 성질을 기억하려면 공식을 외워야 되는 게 아니라 자꾸 그 성질 이제 손으로 그려보면서 자, 체화시켜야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되게 쉬운 문제인데, 자, 이거를 내심의 성질을 내 몸으로 체화하지 못한 수험생에게는 상당히 고통스러운 문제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자, 오른쪽 이 번 문제도 한번 볼까요? 이 번 문제. 자, 아래와 같은 점 I가 있는데 얘가 이 각이 구십 도, 그럼 이제 직각삼각형이라는 얘기죠. 이 각 C가 구, 어, 구십 도니까 이 직각삼각형이라는 것이고, 그다음에 이 I가 바로 내심이래, 내심. 그죠? 예. 그럼 이제 그 원이 이렇게 그려져 있으니까 내심이라는 게 딱 보인다. 그죠? 그래서 각 변의 길이를 줬어요, 지금. 그래서 어, 선분 에이비는 이십오, 선분 비씨는 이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선분 씨에이는 자, 십오 센티미터라고 줬습니다. 그죠? 이때 삼각형 에이아이비의 넓이를 구해야 돼. 에이아이비가 어디야, 지금? 에이아이비는 여기네, 여기. A, 에이아이비. 요 삼각형의 지금 넓이를 한번 구해보란 얘기예요, 지금. 그죠? 여기. 자, 그럼 이제 무슨 공식을 떠올려야 돼요? 어, 우리가 방금 봤던 거죠? 자, 우리 한번 여기 한번 보자. 그래서 자, 요 공식을 지금 이용을 해야 되는 거지. 요 공식을, 그죠? 예.
요 공식을 이용해 달라는 얘기야. 요 공식. 그죠? 요 공식 딱 떠올라야 돼. 이 공식 떠오르지 않으면 이 문제 풀 수가 없다는 얘기지. 그죠? 예. 자, 그래서 결국은 뭐예요? 이 삼각형 전체 이 직각삼각형 이 에이비씨의 넓이라는 것은 결국은 요 세 개의 삼각형을 합친 거죠. 그래서 이분의 일, 그다음에 요 내접원의 반지름 R 곱하기 자, 괄호 열고 요 세 변의 길이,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랑 같다는 공식을 알고 있어야 되는 거지. 그죠? 자, 근데 요 지금 에이비씨를 줬잖아 지금. 그죠? 그다음에 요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알지? 그럼 얘 지금 직각삼각형이니까 얘가 밑변이고 얘가 높이잖아. 그죠? 그럼 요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되지. 그죠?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이십 센티미터 곱하기 높이 십오로 하게 되면 요 삼각형의 넓이가 되는 것이고, 자, 공식 의거해서 자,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R 곱하기 자, 에이비씨, 그럼 이제 각 세 변을 더하면 되겠다. 그죠? 그럼 이십오 센티미터 플러스 이십 센티미터 플러스 십오 센티미터를 더하게 되면 자, 이제 우리 반지름 R을 구할 수가 있겠죠? 반지름 R이 얘야, 얘. 요게 R이지. 그죠? 그럼 이제 우리가 원하는 요 삼각형도 구할 수가 있겠지. 그죠? 그럼 R을 구해보자. 그럼 얘는 지금 얼마요? 얘는 여기 약분이 되니까, 그죠? 얘는 백오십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죠? 백오십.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분의 일 R 곱하기 이십오 플러스 이십 플러스 삼, 십오는 얼마 이게? 사십오에 그럼 육십이네, 육십, 그죠? 자, 육십. 그래서 그럼 얘가, 얘가 육십이야, 얘가. 얘가 육십이니까 여기다 이분의 일하면 이게 삼십이 되겠지, 그죠? 삼십 R이 되는 거니까 결국 R은 얼마예요? 이 백오십을 예, 삼십으로 나누게 되면 얘는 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죠? 근데 우리는 이제 삼각형 에이아이비의 넓이를 구해야 되니까 삼각형 에이아이비의 넓이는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밑변이 지금 이십오야, 그죠? 곱하기 이십오 곱하기 R이 네, 오야, 오, 그죠? 예, 높이가 오죠, 오. 그럼 이렇게 계산하면 자, 얘는 이분의 자, 이십오 곱하기 오니까 이십오 곱하기 오는 뭐, 얼마요? 오, 이십오, 이, 오십, 백이십오네, 그죠? 그럼 얘를 이로 나누게 되면 자, 육십이 점 오 제곱센티미터가 자, 요 문제 답이 되는 거지, 그죠? 예. 자, 그래서 이제 요런 정도의 문제를 자, 이제 능수, 능난하게 풀려면 이제 결국은 중요한 게 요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죠. 지금 문제 풀어보니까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은 예, 요 공식, 요 응용에서, 그죠? 요 공식을 기억하는 게 되게 중요했었어, 그죠? 요 공식을 잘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공식 요거 어떨 때 이제 성립하는 거, 이게 내심일 때 성립하는 거지. 그 다음에 요 삼각형 B I, B I C의 경우에는, 그죠? 자, 요거의 경우에는 자, 이게 구십 도 플러스 이분의 일 각 A가 된다는 사실이고, 그 다음에 삼각형 이 전체 넓이는 각 변을 더한 거에다가 이분의 R을 곱하면 된다는 게 증명이 됐었으니까, 그죠? 요 세 개 공식을 자, 어떨 때 요게 내심일 때 성립한다는 것을 잘 기억하시면 자, 이제 요번 수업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 잘 정리가 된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림을 그려가지고 자, 이게 만약에 내, 내접원의 내심이다 라고 이제 자료가 주어지면 요 세 개의 자, 응용되는 공식을 자, 내가 잘 써먹을 수 있는지, 그럼 그 공식을 외우는 게 아니라 자, 자꾸 그려보면서, 그죠? 체화를 해야지 이해가 되고 그래야지 응용 문제가 풀리는 거니까. 아니, 수학은 이제 한마디로 뭐예요? 그 공식을 유도하는 과정에서 내가 이해를 해야 돼, 이해를. 그죠? 예, 그래서 요 이해를 바탕으로 자, 어떤 응용 문제가 나와도 자, 문제를 맞힐 수 있게 자, 이렇게 딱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고요. 자, 여기까지 키위 수학이었습니다.